자, 쪽지 시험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 걸 한번 오늘 문제를 내봤는데 이게 별로 안 좋은가 봐요. 그럼 원래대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일 번 보겠습니다. 일 번의 답은 이 번. 이 번의 답은 네? 오늘 배웠잖아요. 사 번이에요? 일 번이죠? 왜 라번이 틀렸어요? 지역가입자잖아. 지역가입자는 피부양자가 아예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지역가입자 직계 존속 이런 말은 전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냥 답은 일 번인 거고, 삼 번은 사 번. 사 번은 임신, 출산, 진료비. 자, 오 번은 일 번입니다. 그럼 이때 건강진단은 아, 돈 그 많이 내고 하는 건강진단을 얘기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답은 일 번이고, 육 번은 일 번이죠. 라번 후송비 이런 거, 간병비 없잖아요. 간병비. 간호이송이죠. 그치? 그 다음에 칠 번은 이 번이죠. 이 번. 맞아요? 라번은 안 되죠? 직장가입자 중 세대주, 뭐 두 개가 혼합된 말 있을 수 있어 없어? 없다고 그랬습니다. 직장가입자 세대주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아예 틀린 거고 답은 이 번이에요. 가다. 팔 번은 사 번. 그렇죠? 구 번은 일 번이죠. 라번의 단순 자기 잘못은 아닙니다. 그럼 뭐 했었어요? 무슨 잘못이었어요? 응? 무슨 질병? <laughs> 무슨 질병이었었어요? 고의. 그 다음에 사이? 아니 아니. 과실? 그거 단순한 과실 되네요. 응? 중대과실, 중대과실. 그렇죠? 자, 그럼 중대과실하고 단순한 자기 잘못의 차이점은, 그러니까 어떤 죄에 대해서 뭔가, 뭔가 어떤 죄를 저질렀어. 그래서 법적인 제재를 가했어. 그러면 중대과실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 거 없이, 죄 뭐 이런 거 없이, 뭐, 뭐 금고 이런 거 없이, 뭐 구류 이런 거 없다. 그러면 이거는 단순한 자기 잘못. 근데 거기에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는다거나 이런 거는 중대한 과실이라고 보는 거죠. 하여튼 이겁니다. 자, 십 번은 육 세 미만. 자, 십일 번 답은 일 번이죠. 라번은 장기적 성격이 아니라 단기적 성격. 자, 십이 번 요양기관에 해당하지 않는 건 뭘까요? 사 번이죠. 조산소라는 말은 없고 조산원은 있겠지. 조산소는 아닙니다. 답은 사 번이고, 자, 십삼 번 답은 일 번이죠. 치료사업이 아니라 예방사업이죠.
자, 십사 번은 심평원 일 번이고, 십오 번은 자, 이렇게 보건의료기관 이용자에게 일정한 금액의 본인 부담을 부과하는 가장 큰 이유 뭘까요? 예, 의료 이용의 억제입니다. 불필요한 답은 일 번이고, 십육 번은 일 번이죠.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직장가입자의 월별 보험료. 예, 소득 월액 곱하기 보험료율, 또 하나 보수 월액 곱하기 보험료율, 두 개 다 내는 사람도 있다. 하나만, 주로 하나는 내겠지만. 자, 십팔 번은 사 번이죠. 자, 십구 번 교직원입니다. 오십 퍼센트 본인, 삼십 퍼센트 학교, 이십 퍼센트 국가. 자, 이십 번입니다. 조세형 보건의료제도. 이거 예전에 저번 주에 배운 걸 거야. 조세형 보건의료제도는 어느 나라? 영국. 경우 의료 부분에 대한 재원 분배 우선순위 저하로 인해 재정 부족에 시달릴 수 있다. 맞아요, 틀려요? 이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솔직히 말해서. 왜냐하면 재원 분배 우선순위 저하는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영국 같은 데서는 그 조세에 의한 의료 부분에 대한 재원이 우선순위 저하는 아니에요. 근데 개도국은 확실히 맞아. 개도국은